이렇게 만들면 되는 그런 문제죠. 아까는 저희가 이제 margin left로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margin left 값을 얼마나 줬냐, 그거에 따라서 움직인 거였죠. 네, 지금 보시면 이제 얘는 위아래로 움직여야 됩니다. 자, 저는 이번에 이제 top 값을 한번 조정해 볼게요. margin top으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자, position relative 걸어주시고요. 한번 하고 그런 다음 에서 top 0이었다가 그리고 50% 때는 top 한 50픽셀 움직여 볼까요? 그 다음 이때는 다시 0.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가 되겠죠? 자, 똑같이 걸어주겠습니다. animation name 해주시고요. 애니메이션 이제 duration, 아니, duration. 자, duration은 1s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사실 여러분이 아까처럼 뭐 정확하게 길 필요 없이 이것만 설정해 주셔도 얘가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그다음 얘 가운데를 보내려면은 얘한테 부모 주거나 아니면 body한테 뭐 flex 주셔서 하시면 되겠죠. 가운데까지 한번 옮겨볼까요? 자, body한테 근데 보통 body 안 건드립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코딩할 때 웬만하면은 body 건들지 마세요. 자, VH 하고 그 다음 display flex, align items center, justify content center. 이렇게 가운데로 할 거면은 이제 아예 여러분이 그냥 이 부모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걔한테 이런 식으로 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끝.